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처음으로 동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제가 오늘 이 메가링이랑 메가스톤이랑 또 메가 번치코, 그 다음에 이상의 꽃을 가지고 놀 건데요. 음, 재밌는 동영상 올릴 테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음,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따라 이상의 꽃이 안 보이네. <clears throat> 이상의 꽃이 왜 안 보이지? 무슨 일이 생겼나? 어, 왜 안 오지? 어, 배고픈데. 어, 돈도 없어, 나. 이상의 꽃한테 다 털렸는데. 이상의 꽃 와야 되는데. 야! 번, 메가 번치코! 내가 이 이상한 물질을 발, 발견해왔어. 아, 이게 뭐야, 이게. 야, 이게 뭐야, 이거. 바닥에서 주워왔는데, 이상해. 야, 이상해 꽃, 뭐, 뭘 좋아한 거야? 몰라, 나도. 으차. 야, 이거 끼는 거 아니야, 여기다가? 여기다가 끼는 거 아니야? 어, 홈에 맞춰서 끼는 거 같은데, 한번 껴보자구. 으차. 어, 소리가 나! 으악! 내가 지금 몸이 변하고 있어. 어! 야, 이상해 꽃! 어딨어? 야, 번치코, 빨리 나와. 알았어. 야, 어, 내가 지나가 풀렸네. 어떻게 된 거지? 어, 됐다! 으악! 어, 또 없어졌다. 야, 자. 야, 나도 메가진화 좀 하자. 야, 안 돼! 펑.
메가진화 완료! 오. 아! 야! 야! 이거는, 이거는, 네! 번치코 나이트라 니가 하면 이 돼지로 변해! 빨간색 불의 돼지. 어. 야, 메가진화 다시 풀려줘. 알았어. 악! 아짜. 다시 끼고, 어, 끼고 하면, 와! 삐! 아, 으, 야, 아무거나 막 변신하면 어떡해! 너! 너! 이상해 꽃! 내 돈 내놔. 나 지금 배고파서 죽을 것 같다고. 아니, 네가 요리, 라면이나 해먹었지, 그래. 아, 뭔 소리야. 나 요리 못해. 뭔 소리야. 너 빵도 구울 수 있다며. 뭔 소리야. 빵 기, 만드는 기술을 배워야지. 응? 다시 이거 한다. 이미 해버렸네. 아! 우. 오, 너무, 너무 살이 쪘는데, 이상해 꽃. 야, 너 화끈한 진짜. 뭐 어쩔. 뜨뜨뜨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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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속도도 느려졌네. 다시 풀어줄까? 그래, 빨리 풀러! 알았어. 와! 아! 이상해 꽃. 야, 돈 내놔. 알았어. 여기. 여기 돈. 여기. 내 비상금까지 다 훔쳐갔겠다. 흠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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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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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, 왜? 뭐 재밌는 거 없- 없을까? 음, 야, 이상해꽃, 왜? 우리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매가진화 하는 걸로 할까? 어, 그래, 좋아. 음, 가위바위보. 어, 나 보자기. 어, 나 주먹. 와, 내가 이겼다. 응? 매가진화 시작합니다. 진 사람이 매가진화 한다고 했잖아. 뭔 소리야? 이긴 사람이 매가진화 한다고 했지. 여러분, 제가 그랬죠? 이제 시작해볼까요? 음, 예. 우악! 어, 다시 가위가위보 하자. 가위, 바위, 보. 어, 무거워. 나 보자기, 나 주먹. 어, 나 이제 매가진화 풀린다. 야. 우와. 음. 야, 나 배고파 죽겠어. 어, 맞다. 요리 안 해. 요리 안 했지. 나도 배고픈데 요리 좀 하자. 응. 나 나갔다 올게, 잠시만. 어, 나 요리하고 있을게. 갔다 와. 흠.
어, 저기요. 아무도 없어요? 저기요. 아무도 없어요? 저기요. 네, 부르셨나요? 네, 여기 냉장고 안 팔아요? 네, 여기 냉장고 당연히 팔죠. 이 하이마트니까요. 으짜, 냉장고 여기요. 특대형 사이즈 냉장고예요. 어때요? 어거, 너무 큰데요? 어, 제 몸에 한 백 배는 더 큰 것 같아. 네, 이거 얼마예요? 나 이백만 원 있으니까. 이거요? 이거 백만 원이에요. 네, 백만 원. 네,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 어, 이거 무료 배송 되나요? 네. 네, 갈게요. 뚜벅, 뚜벅, 뚜벅. 어우. 하, 냉장고, 이 냉장고 드디어 팔았다! 어, 나도 이제 가봐야겠다.